안녕하십니까. 중고차는 김석용이다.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. 오늘의 준비된 중고차 전기차 특집입니다. 자, 현재 더워서 잠깐 맛보기만 찍고 이따가 해질 무렵 다시 찍겠습니다. 너무 더워서 밥도 못 먹고 해서 세대 잠깐만 설명드리겠습니다. 25년형 더 뉴 아이오닉입니다. 아, 멋진 차량이고요. 43 루에 9687 25년식 아이오닉 6고요. 48부에 6253 아이오닉 5입니다. 이렇게 세 대의 차량을 잠시 후 밥 먹고 나서 좀 해가 지면, 지금 너무 뜨거워갖고 아주 이거 보세요. 땀이 송골송골 맺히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잠시 후 세 대의 차량을 업로드 하겠습니다. 세 대 다 전기차 특집으로 준비하는 거니 가성비 좋은 차량이니 연락 주시면 좋은 가격으로 좋은 차량 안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